요즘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전세 사기를 당했지 내가. 내가 당한 지역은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이라고. 카메라를 켜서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이유는 나도 같은 사람이고 나도 당했고 이 영상을 봄으로써 위로를 얻어가는 사람도 있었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한 것도 있고 공감도 같이 할 수 있으면 좋겠고 여러 가지 의미로 나는 원래 내 모든 걸 다 그냥 얘기하잖아. 다방에서 3룸이었던 것 같아. 거실도 사이즈도 괜찮은 것 같고 보러 가려고 전화를 했었지. 근데 전화했을 때 당시에는 넘버를 얘기했을 때 보실 수 있다고 말씀을 하셔서 방을 보러 갔단 말이야. 건물을 들어갈 때부터 뭔가 좀 느낌이 야매 아닌가? 들어나 가보자 했는데 역시나 그 집이 아니었던 거지. 말이 바뀌는 거야. 그 방이 원래는 있었는데 나갔다는 거야. 그래서 나가서 비슷한 방을 보여줬다는 거야. 아니라고, 이건 전혀 비슷하지 않다면서 사이즈 있는 방을 원하는데 이거는 완전 다르지 않냐 이랬더니 아 그러면 매물이 있기는 한데 그 방이 조금 사이즈가 된다. 신혼부부가 사시는데 한번 가서 보실 거냐 라고 물어보는 거야. 바로 앞이래. 바로 앞이면은 한번 보러 가야겠다 이제 싶었지. 근데 사실 거기서부터 나는 그때부터 나의 직감을 믿었어야 됐는데 솔직히 그 새끼가 좀 왁구가 괜찮아. <laughs> 그 새끼 왁구가 괜찮아가지고 아 나도 모르게 씨발 그 말에 홀린 거지. 아 내 스타일이었거든. 씹새끼의 말에 넘어가가지고.